안녕하세요, 섬진강도도입니다. 올여름 너무 무덥죠. 매미가 완전 막 엄청 시려 울지. 매미가 엄청 시려 운다는 자체는 아주 덥다는 소리입니다. 자, 밖에 나왔는데 머위 때문이다. 머위. 머위가 완전 막 많이 자라. 도도가 심어놓은 호박 지금 당장 따먹어도 되고 누렁이를 만들어도 되고, 일단 잠깐 이 누렁이를 만들고 일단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어, 대풍감나무가 한 나무 있는데 수력이 원체 오래되다 보니까 감나무 한 나무에만 해도 여러 수십 컨테이너 딸 수 있어요. 해바라기 할아버지 산소 앞에 국화하고 해바라기를 심어놨습니다. 날이 원체 뜨겁다 보니까 각종 새소리, 상감나무에 새가 한 마리 날아와 있네요. 저 새 저기 직박구리 새다 싶은데 이 꽃이 천리향입니다. 천리향. 천리향 꽃도 있고, 이건 천리향 나무인데 천리향이, 아, 백일홍. 천리향이 아니고 백일홍이구나. 백일홍이 꽃도 있고 나무도 있는데 백일홍이 왜 백일홍이냐? 석 달 열흘 동안 꽃이 졌지도 않고 계속 피어있다 해가지고 백일홍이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꽃은 백 일 동안 안 피겠죠. 이 꽃, 꽃 같은 경우에는 백일홍 나무에서는 한 석 달, 열흘, 한 백 일 정도 꽃이 피어있다고 합니다.
어, 새가 도도가 많이 반가운 건 모양인데. 아, 도도 시골 오면은 에마 사륜 오토바이 연식은 좀 됐는데 잘 갑니다. 아, 도도가 사는 시골 마을 뒷산 신선대 구름다리, 저쪽에 보이는 산이 전라도 백운산, 하동군 악양면 평사리 들판입니다. 무디미 들판. 자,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까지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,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.